자, 위치가 x가 루트 2 코사인 t 플러스 1이고 y는 2 사인 t래. 속도 벡터와 위치 벡터가 수직되는데 내적이 0이잖아. 그거 되는 시각 t를 구하라니까 일단 속도 벡터는 구했어요. 위치 벡터가 루트 2 코사인 t 플러스 1, 루트 2 코사인 t 플러스 1, 얘는 2 사인 t고요. 내적하기를 위치 벡터는, 위치와 속도 벡터는 미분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2 사인 t, 2 코사인 t. 얘가 내적이 0이다. 이때 t 구하면 되니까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2 사인 t 코사인 t 빼기 루트 2 사인 t. 맞나요? 요거 하면 더하기 4 사인 t 코사인 t가 0이래. 그럼 여기는 2로 되니까요. 2 사인 t 코사인 t 빼기 루트 2 사인 t가 0이니까 자, 여기서는 뭐다? 루트 2 사인 t로 묶어낼까? 묶어내면요. 루트 2 코사인 t 빼기 1이잖아. 따라서 사인 t가 0 되거나 코사인 t가 루트 2분의 1이지. 근데 t가 어디서 보면 0에서 파이 사이니까 코사인이 0 될 수는 없지. 불가능하고 코사인이 루트 2분의 1 되는 거는 t는 45도밖에 없잖아. 그래서 답이 4분의 파이. 그래서 2번이 답이다. 위치 벡터, 속도 벡터, 내적이 0이다. 그게 수직이더라. 그 다음은 삼각방정식 푼 거예요. 오케이?